포항CBS 기자들과 함께하는 뉴스 잇데이 시간입니다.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가 오늘부터 해제됐습니다. 사적 모임과 행사 집회 인원 제한이 풀리고 식당과 카페 등은 24시간 영업이 가능해졌는데요. 자세한 소식 문석준 기자와 살펴보죠. 문 기자.
네.
네, 지난 2020년 3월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시행됐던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됐죠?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코로나19 방역의 근간이었던 사회적 거리두기가 오늘 자정부터 사라졌습니다. 2020년 3월 거리두기 체계가 도입된 지 757일, 약 2년 1개월 만인데요.
예.
거리두기 해제에 따라 다중이용시설 영업시간 제한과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이 오늘부터 모두 해제됐습니다. 또 행사와 집회, 종교시설 인원 제한도 동시에 없어졌습니다. 영화관, 실내 체육시설, 종교시설 등의 음식물 섭취 금지 조치도 25일부터 모두 해제됩니다. 또 예방접종을 완료한 해외 입국자는 격리 의무가 사라지게 됐습니다.
예. 다만 마스크 착용 의무는 당분간 유지하기로 했죠?
그렇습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는 당분간 유지됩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감염 위험성이 낮은 실외에서의 마스크 착용은 2주 후에 방역 상황을 최종 평가해서 결정하기로 했는데요.
예.
정부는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실내 마스크 착용은 상당 기간 유지가 불가피하다고 부연 설명했습니다.
예. 코로나19 감염병 등급도 기존 1등급에서 2등급으로 낮아진다고요?
그렇습니다. 정부는 오는 25일부터 1등급 감염병으로 관리하던 코로나19 감염병 등급을 2등급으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등급이 완전히 조정되면 격리 의무도 권고로 바뀌고 재택치료도 없어지는 등 많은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정부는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4주간의 이행기를 두고 단계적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예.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2년 1개월 만에 사실상 전면 해제되면서 관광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거리두기 해제로 가장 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은 관광이나 숙박업계입니다. 그동안은 대부분 가족이나 친구 모임 등 소규모로 모여 관광을 하고 숙박했는데요.
예.
하지만 이번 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실상 폐지되면서 대규모 행사도 가능해진 겁니다. 이에 따라 경주 보문단지 숙박업계 등은 인원 제한에 구애받지 않는 행사를 준비하는 등 기대감에 들떠 있습니다.
네, 취소되거나 축소됐던 지역 축제들도 정상적으로 열릴 전망이라고요?
그렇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취소 또는 축소 운영한 지역 축제들도 활기를 되찾을 전망입니다. 정부가 축제 참여 인원 제한 조치 등에 대한 해제를 사실상 확정했기 때문인데요. 거리두기 완화를 예상한 일부 축제들은 이미 대면 행사 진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공항과 항만도 국제선 여객 수송 재개를 예고하면서 지역 관광업계도 오랜만에 미소를 되찾고 있습니다. 또 폐업 위기에 몰렸던 관광버스 업계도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산악회 모임이나 체험학습, 수학여행 등 단체 관광객이 늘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
지역에서도 여러 축제가 개최를 준비하고 있죠?
네, 포항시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됨에 따라 올해 하반기부터 대형 축제를 본격적으로 개최합니다. 우선 매년 5월 말 개최하고 있는 포항국제불빛축제를 9월쯤 열기로 했습니다. 매년 4월 열던 포항해병대 문화축제는 10월쯤 개최합니다. 이와 함께 포항 호미곶 관광지에서는 포항 캠핑 페스타, 포항 도심 철길숲에서는 철길숲 야행축제를 새롭게 마련할 계획입니다.
예.
포항 문화축제와 전국 연날리기 대회, 포항 K-팝 콘서트 등 시기를 바꿔서 개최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방침입니다.
예. 이렇게 정부의 거리두기 해제 방침으로 교육계에서도 전면 대면 수업을 하는 등 교육 일상 회복도 본격화되는 모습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정부는 다음 달부터 모든 학교의 정상 등교를 원칙으로 할 방침입니다. 4월 말까지 준비 기간을 거쳐 학교도 일상 회복을 시작하는 건데요.
예.
확진자의 시험 응시는 기말고사부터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모든 학교에서 정상 등교를 시행하면서 체험활동 등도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복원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 2년 동안 제대로 운영하지 못했던 수학여행이나 학교 체험활동 등의 모든 학교 교육활동이 재개되는 겁니다. 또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는 유지하지만 다음 달부터는 마스크 종류의 제한이 없이 착용이 가능해집니다.
예. 학교 현장의 고충이 컸던 접촉자 관리도 추가로 완화하죠?
그렇습니다. 현재는 확진자가 나온 반 학생 전체가 아닌 고위험 기저질환자와 유증상자를 대상으로만 신속 항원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5월부터는 검사 횟수도 24시간 이내에 한 차례로 줄어드는데요. 확진 학생의 등교는 격리 의무가 해제되는 다음 달 하순 이후에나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확진된 학생은 이번 1학기 중간고사는 볼 수 없지만 기말고사부터는 시험 응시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 같은 결정은 학생 확진자가 지난달 중순부터 뚜렷하게 감소하고 있기 때문이네요.
그렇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학생 확진자는 3월 셋째 주의 경우 40만 7천여 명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4월 들어서는 16만 6천 명까지 절반 이상 줄었는데요. 학생 확진자 감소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따라 현재 전면 등교 수업을 하는 학교는 98%를 넘고 수업 참여 학생 비율도 90%를 넘겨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하지만 거리두기가 해제되는 만큼 6대 개인 방역수칙은 필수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국내 하루 확진자 수는 수만 명대인데요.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추가 확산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에 따라 6대 개인 방역 수칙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예방접종 완료와 30초 이상 비누로 손 씻기, 하루 3번 이상 환기, 사적 모임 규제와 시간 최소화, 아프면 집에 머물기 등입니다. 또 요양병원과 요양시설의 면회와 외출, 외박 등은 앞으로도 상당 기간 금지되는데요. 감염 취약 계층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다음 달 말엔 확진자 격리도 없어지는 만큼 방역당국은 곧 방역수칙을 개정할 계획입니다. 특히 이제는 비대면 진료에서 대면 진료로 바뀌면서 의료 이용 시 주의점이 개인 방역수칙에 조금 더 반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방역당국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감소세를 보이고 있지만 고위험군 감염이 여전한 만큼 안심하긴 이르다고 밝히고 있네요.
네, 지난달 최대 4만 명이었던 대구 경북의 하루 확진자 수도 이제는 4분의 1 수준인 1만 명 아래로 내려왔는데요. 하지만 아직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최근 일주일간 대구 경북의 인구 10만 명당 하루 평균 확진자 수는 272명으로 전국 평균은 268명을 웃돌고 있는 겁니다.
예.
게다가 확산세가 완만해진 이달만 해도 고위험군을 중심으로 500명이 넘는 코로나19 사망자가 나왔기 때문에 안심할 수 없는 겁니다.
예. 게다가 감염 감소세의 기울기가 생각보다 완만하고 또 시민들의 방역에 대한 경각심도 약화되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백신 3차 접종을 시행한 지도 벌써 넉 달이 지났는데요. 백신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XE, XL 변이 등 새로운 변이가 계속 유입되면서 재감염과 재유행 우려는 여전한 상태입니다.
예.
전문가들은 현재 확진자가 정점을 찍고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생각보다 기울기가 완만하다는 지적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부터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면서 이 기울기의 완화폭을 더 낮게 만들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게다가 시민들의 방역에 대한 경각심도 당연히 약화될 수밖에 없는데요. 유행이 한동안 지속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예. 특히 새로운 변이가 나타나면 그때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스텔스 오미크론은 전파력이 현재의 오미크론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입니다. 현재의 전파력을 어느 정도 통제할 수 있다 이런 해석이 나오는 건데요.
예.
하지만 독감이나 코로나19 같은 감염병은 소강 상태와 심한 유행이 번갈아가면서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현재 코로나19는 현재로서는 예측이 불가능한 만큼 일부 전문가들은 가을쯤 돼서 새로운 변이가 나타나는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기존 오미크론이 감염된 사람이나 접종한 사람들도 결국 이 새로운 바이러스에 재감염되면서 전 세계가 대유행을 피하기가 어려울 것이라고 우려하는 이유인데요. 이 올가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예. 뉴스 잇데이 문석준 기자와 함께했습니다.